보험 전문가 보험 조각가입니다. 수많은 보험 상품 중에서도 가장 근본이 되는 것은 바로 실손의료비 보험인데요. 어떤 보험을 준비하시던지 실손은 항상 최우선순위에 두셔야 됩니다. 저 역시 고객님의 보험 가입을 돕거나 기존 보험을 재점검할 때 실손 가입 여부를 가장 먼저 확인하고요. 보험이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분이라 할지라도 실손만큼은 반드시 갖추고 있어야 될 필수 요소입니다. 다만 실손이 아무리 훌륭하더라도 피할 수 없는 약점은 존재하고요. 바로 갱신주기 1년, 3년, 5년마다 보험료가 꾸준히 인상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60대, 70대 노년층으로 갈수록 보험료 부담이 급증해서 결국 유지를 포기하게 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요. 또한 실손은 실제 지출한 치료비에 한해서만 보장하고 일정 부분 자기부담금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한계 때문에 실손에 더해서 3대 중대질병 진단비 정도는 보완책으로 준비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물론 개인의 재정 상태와 현금 흐름에 따라서 다른 보장 항목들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보험이라는 상품의 특성상 가입 후 보험금을 받는 분도 계실 거고 평생 큰 혜택 없이 보험료만 납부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보험으로 무조건 이득을 볼 것처럼 과도하게 여러 상품에 가입하는 경우를 종종 접하게 되는데, 하지만 보험은 저축이나 재테크 상품이 아닌 엄연한 소비 지출 항목으로 계산하셔야 되고요. 지나치게 높은 보험료는 오히려 미래의 재정 계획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재정 상황에 부담이 없는 선에서 월 보험료를 정하고 가입하는 게 현명하고요. 만약 실손보험이 이미 있다면 굳이 추가할 필요가 없는 불필요한 특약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핵심 내용들만 숙지하시면 앞으로 불필요한 지출을 크게 줄일 수 있을 거라 확신하고요. 가장 먼저 말씀드릴 게 실비가 있을 때 제외해도 좋은 첫 번째 특약은 바로 상해 질병 입원 일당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질병 상해 입원 일당 1일당 3만원 받는 게 40세 남성 1급 기준 37,938원인데요. 그럼 20년간 냈을 때 910만원 정도 하는데, 그렇다는 건 약 303일가량 입원을 하셔야 내가 낸 돈만큼 어느 정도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살면서 300일 이상 입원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까요? 내 부모님, 내 지인, 친구 등등 여기저기 살펴봐도 300일 이상 입원해봤다는 사람은 찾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통계상 1인당 연간 입원 일수는 2.7일이죠.
2.7일 정도인데 10년이면 27일, 100년이면 270일입니다. 현실적으로 300일 이상 입원하는 건 특이 케이스고 쉽지 않다는 거죠. 또 의료기술이 지금 퇴화하고 있나요? 아니면 발전하고 있나요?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다는 건 다들 아시잖아요. 앞으로는 배를 째는 큰 수술이 아니라 단순 통원만 해도 끝날 정도로 의료기술은 계속해서 발전할 겁니다. 그리고 더 근본적인 문제는 효용성이고요. 입원해서 하루 3만 원 못 받았다고 우리 가정이 경제적으로 파탄이 나거나 경제적으로 크게 위험해지지는 않죠. 하지만 비슷한 금액으로 암 진단비 2천만 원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암 진단 받았을 때 진단금 2천만 원 있고 없고는 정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고요. 게다가 여러분의 입원비는요, 이미 가지고 계신 실비보험에서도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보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4세대 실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한도가 매년 매년 급여는 5천, 비급여 5천, 한도가 리셋되기까지 하죠. 병원비는 실손에 맡기시고 굳이 비싼 돈으로 입원 일당을 중복으로 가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돈으로 경제적 위험이 올 수 있는 3대 진단비 부분을 우선적으로 대비하는 게 현명한 선택이고요. 실비가 있다면 불필요 특약, 두 번째는 암 입원 일당입니다. 암에 걸리면 몇 달씩 입원해야 한다. 이거는 이제 다 옛말이고요. 보건의료 빅데이터 통계 자료를 봐도 평균 7일에서 8일 정도죠. 수술 기법이 발달하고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 중입자 치료, 이렇게 의료기술의 발전으로 통원으로 치료가 진행되면서 암 치료로 인한 입원 기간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매우 짧죠. 암 입원 일당 하루 10만 원 받자고 매달 내는 돈이 15,000원이 넘어갑니다. 20년이면 382만 8천 원이죠. 만약 간암으로 8일 입원하면 80만 원 받습니다. 내가 낸 돈은 380만 원이 넘어가고요. 낸 돈보다 적게 받는 거죠. 그 돈 15,950원을 아끼셔서 암 진단비 1,000만 원을 더 가입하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이고요. 80만 원 받는 것보다 진단금 1,000만 원을 받는 게 여러분의 가정경제에 훨씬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암 입원비 역시 실손에서 보장되고요. 암 치료비가 5천만 원이 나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실비보험은 연간 자기부담금 상한선이 200만 원이고요. 치료비가 5천만 원이어도 내 자기부담금이 10%, 20%가 돼도 내가 내는 최대 금액은 200만 원입니다. 그럼 4,800만 원을 돌려받고 내가 실제로 내는 돈은 200만 원 수준에서 방어가 된다는 뜻이죠. 실손이 이렇게 든든하게 병원비를 막아주는데 굳이 암 입원비 특약을 따로 넣을 이유가 있을까요?
그 돈으로 암 진단비를 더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실비가 있다면 불필요 특약은 암 수술비입니다. 설계서를 받아보면 깜짝 놀랄 때가 있는데요. 암 수술비 1,000만 원 특약의 보험료가 얼마라고 나와 있죠? 26,060원입니다. 암 진단비 1,000만 원 얼마죠? 가장 저렴한 곳은 16,872원으로 가능하고요. 그럼 이 말은 암 수술비가 암 진단비보다 비싸다는 건데, 여러분은 이거 보시면 합리적이다라고 생각이 드실까요? 암 진단비는 암 C코드로 진단만 받으면 지급이 되고, 하지만 암 수술비는 암 진단을 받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방사선 치료 아니라 항암요법도 아니고 무조건 암으로 수술을 해야 나옵니다. 만약 수술 없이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만 받는다면 수술비는 한 푼도 못 받는다는 거죠. 보험료는 더 비싼데 하나는 진단만 받으면 100% 나오고 다른 하나는 그 중에서 수술까지 할 확률을 뚫어야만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심지어 요즘 수술 대신 중입자 치료, 양성자 세기조절, 면역치료 이렇게 최신 치료법을 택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럼 어떤 게 더 가성비가 좋을까요? 그래도 수술비가 몇 천만 원 나오면 어떡하냐 하시는데 역시나 이 부분도 실비보험이 있습니다. 암 수술비가 2천만 원 나왔다고 해도 2세대, 3세대 실손 90% 보장되니까 1,800만 원을 받으시고 4세대 실손은 80%니까 1,600만 원 받습니다. 그러면 내 부담금은 200에서 400만 원 정도로 끝나게 되는 거죠. 연간 자기 부담금 한도 200만 원도 있으니까 실제로 내 지출은 200만 원으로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암 수술비 특약에 넣을 돈이 있다고 하시면 그 돈을 무조건 암 진단비의 규모를 키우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되겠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실손이 있다면 불필요 특약은 암 통원비고요. 하루에 20만 원 받기 위해서 14,660원을 내야 합니다. 그 금액이면 암 진단비를 준비해서 1,000만 원가량 받을 수 있는데요. 그럼 암 통원으로 1,000만 원가량 받고 싶다 하시면 50회 통원해야 1,000만 원 받을 수 있고요. 그럼 암으로 통원하는 사람들을 살펴보니 입원하는 암 환자가 56,746명이고 암 통원 환자가 100만 명이니까 통원을 많이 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지만 평균 통원 일수는요 7.7일입니다. 반올림해도 8일이죠.
8일로 잡아서 1회당 20만원씩 그럼 총 160만원을 받겠네요. 이러한 특약을 가입하는 것보다 암 진단비 1,000만원을 더 준비하는 게 여러분을 위한 현명한 가입 방법입니다. 진단비 받아서 그 돈으로 통원비를 쓰시던 암 수술비를 쓰시던 암 입원비를 쓰시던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는 백화점식 과도한 수술비 특약인데요. 증권을 보게 되면 131대 질병수술, 72대 질병수술 등 마치 백화점 세트 메뉴처럼 수술비 특약을 10개, 20개씩 가입한 분들이 있는데요. 물론 수술비 특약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파편화된 특약을 우표 수집하듯이 모으는 건 절대 반대고요. 이 보험은 보험료가 약 28만 원이고 암 진단비는 5천만 원밖에 없으면서 28만 원이란 보험료를 20년간 내야 됩니다. 20년이면 6,700만 원이 넘어가죠. 여러분이라면 이러한 보험을 가입하고 싶으신가요? 이렇게 가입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실비에서도 수술비를 보장하고요. 얼마를 보장하냐? 5천만 원 한도로 다 보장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자잘한 수술비를 거의 다 포함하고 있는 훨씬 좋은 상위 호환 특약이 있고요. 바로 1, 5종 수술비죠. 먼저 N대 수술비 같은 경우는 약관에 정해진 120가지, 130가지 특정 질병에 해당해야만 지급이 되고, 만약 새로운 의료기술이 나와서 120가지, 130가지 등에 포함되지 않으면 못 받는다는 소리고요. 이래서 7종, 8종 수술비 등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약관에 없는 새로운 수술이 나온다면 마찬가지로 보장을 못 받고 해당 특약은 비급여 수술이 안 된다는 큰 단점이 존재합니다. 급여 수술이 비급여로 바뀌게 된다면 이 역시나 못 받게 되고요. 질병 수술비는 가입 금액이 30만원, 40만원, 50만원 이렇게 한도가 작기 때문에 큰 수술을 했을 땐 큰 도움이 안 되겠죠. 하지만 1, 5종 수술비는 질병 이름이 아니라 수술, 기법, 절제, 절단, 신의료기술 등으로 분류하고요. 더욱 포괄적이고 미래에 생길 신의료기술 수술까지 보장받을 수 있고 급여 수술도 가능하고요. 비급여 수술도 가능하고요. 약관이 없는 수술도 수술의 정의에 해당하면 보장하고요. 따라서 수술비 보장을 원하신다면 이런 N대 수술비나 1에서 8종 수술비 등은 다 삭제하시고 1에서 5종 수술비 하나만 혹은 뇌심장 수술비 정도만 추가해서 챙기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다음 여섯 번째는 실비보험이 있다면 필요 없는 건 상해 관련 특약인데요.
내 직업이 사무직, 주부, 학생 등 위험 직군이 아닌 분들이 상해보험을 따로 들거나 상해 관련 자잘한 특약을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도 낭비고요. 예를 들어서 골절진단비 50만원 특약을 보겠습니다. 넘어져서 팔이 부러졌어요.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찍고 깁스하고 통원 치료 받았습니다. 병원비가 30만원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 30만원의 80%, 90%는 어떻게 받죠? 네, 실비가 내줍니다. 내 돈은 10만원도 안 들어가죠. 물론 이때 골절 진단비 50만원이 나온다면 기분은 정말 좋을 겁니다. 하지만 이 50만원 받자고 매달 5,640원씩 20년간 135만원 가량을 내야 하는데요. 상담하면서 보면 평생 골절을 한 번, 두 번 당할까 말까 한 1급 직급 분들이 많으셨고요. 50만원 못 받는다고 해서 경제적으로 위험이 오나요? 단지 받으면 기분 좋은 특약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깁스 치료비 같은 특약은 반깁스 보장도 안 되고요. 그 외 상급 종합수술, 종합병원 수술, 중대한 수술, 심한 상해 수술 등등 이러한 것들은 무엇으로 받나요? 네, 이 부분도 실비보험으로 받겠죠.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실비 처리가 됩니다. 교통사고 당해서 중대한 수술 하시면요, 어차피 실비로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상해까지 보장을 하고요. 매년 매년 한도가 리셋되고요. 상해 특정 급여 시술, 이건 급여일 때만 한다는 뜻이고 비급여는 보장이 안 됩니다. 10만원, 20만원 받기 위해서 매달 14,692원을 추가 비용 내셔야 되는데 20년간 352만원이 넘어가죠. 보험을 가입하는 이유는 이렇게 10만원, 20만원, 50만원 자잘한 거 잘 보장받자고 가입하는 거 아니고요. 자잘한 거는 실비로 받으시면 되죠. 보험은 정말 경제적으로 큰 위험이 올 수 있는 부분을, 소득 상실 리스크까지 생길 수 있는 부분을 커버하기 위해서 가입하는 게 보험이고요. 교통사고가 나면 이것도 상해사고인데 이 부분은 상대방 자동차 보험, 내 운전자 보험으로 처리할 수 있고, 일하다 다치면 산재보험으로 처리가 되고, 그 외 모든 상해로 인한 치료비는 실비가 보장해 주죠. 그러니까 이런 자잘한 사소한 특약들 모두 삭제하시고요. 만약 나는 정말 큰 사고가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상해 수술비, 상해 종수술비, 상해 후유장애 3% 특약 이 정도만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단순 골절이 아니라 사고로 인해서 내 몸에 영구적인 장애가 남았을 때 보장하고요. 손가락 하나를 잃으면 10%, 십자인대가 파열되면 10%, 디스크 장애는 20% 등 이렇게 가입 금액을 1억으로 가입한다고 했을 때 장애율에 따라서 곱하기 10%, 곱하기 20% 해서 1,000만 원, 2천만 원씩 각 부위별로 반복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보험의 본질인 거고요.
사소한 이득이 아니라 인생이 흔들릴 수 있는 큰 위험을 대비하기 위해 보험을 가입하는 겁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실비가 있다면 질병 상해 입원 일당, 암 입원, 암 수술, 암 통원, 백화점식 과한 수술비 특약, 사소한 상해 특약, 이거 6가지는 정리하셔도 좋습니다. 보험은 복권이 아니죠. 매달 돈을 붓다가 언젠가 당첨되길 바라는 상품이 아닙니다. 보험은 안전벨트입니다. 안전벨트. 사고가 안 나도 아깝지 않은 최소한의 비용으로 전복되는 사고를 막아주는 장치인 거죠. 여러분의 보험 포트폴리오가 뒤죽박죽 엉켜 있어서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면 보험 조각가에서 여러분의 보험을 명확하게 조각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30개가 넘는 모든 보험사를 객관적으로 비교 분석해서 여러분에게 가장 합리적인 조각을 안내해 드리고요. 보험 리모델링이나 점검이 필요하신 분은 아래 고정 댓글에 상담 링크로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가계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